제1탄 부부관계 개선 프로젝트 서로의 언어를 이해하라. 사랑의 언어. 2단계 서로의 언어를 이해하라. 사랑의 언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부관계 개선 프로젝트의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이번 주제는 사랑의 언어입니다. 5가지 사랑의 언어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는 칭찬의 말, 함께하는 시간, 선물, 봉사, 신체 접촉으로 나뉩니다. 각자 자신이 주로 사용하는 사랑의 언어를 알고 배우자의 사랑의 언어를 이해하는 것은 관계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사례 1. 사랑의 언어 발견하기. 혜진과 동욱은 결혼 5년차 부부입니다. 혜진은 동욱에게 자주 작은 선물을 해주었지만 동욱은 그리 감동하지 않는 듯 보였죠. 반대로 동욱은 혜진에게 칭찬을 자주 해주었지만 혜진은 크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두 사람은 사랑의 언어에 대한 강의를 듣게 되었고 자신들이 서로 다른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혜진은 동욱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동욱은 혜진이 봉사와 작은 선물로 사랑을 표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서로의 사랑의 언어를 맞추기 위해 노력하며 관계가 더욱 깊어졌습니다. 사례 2. 사랑의 언어로 변화하기. 지연과 민수는 서로의 사랑을 잘 이해한다고 생각했지만 때로는 갈등이 생기곤 했습니다. 지연은 민수가 집안일을 도와주는 것에 큰 감동을 받았고 민수는 지연이 함께 시간을 보내주는 것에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서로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만 사랑을 표현하다 보니 갈등이 생겼습니다. 지연은 민수가 집안일을 도와주지 않는다고 불평했고 민수는 지연이 자신과 함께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고 서운해했습니다. 그러던 중 두 사람은 사랑의 언어에 대해 배우게 되었고 서로의 사랑의 언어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지연은 민수에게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민수는 지연에게 작은 봉사와 도움을 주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서로의 사랑의 언어를 맞추면서 두 사람은 관계가 더욱 좋아졌습니다. 사례 3. 사랑의 언어로 소통하기. 수진과 영호는 결혼 초기에 서로의 사랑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해 자주 다투었습니다. 수진은 영호가 자신에게 신체 접촉을 통해 사랑을 표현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영호는 그것을 잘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영호는 수진이 자신에게 칭찬의 말을 해주는 것을 원했지만 수진은 그것을 잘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두 사람은 사랑의 언어에 대해 배우게 되었고 서로의 사랑의 언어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수진은 영호에게 칭찬의 말을 자주 해주기로 했고 영호는 수진에게 신체 접촉을 통해 사랑을 표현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서로의 사랑의 언어를 맞추면서 두 사람은 관계가 더욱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주에는 배우자의 사랑의 언어를 발견해보세요. 작은 칭찬의 말, 함께하는 시간, 선물, 봉사, 신체 접촉 중에서 배우자가 가장 행복해하는 순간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 언어를 통해 사랑을 표현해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랑의 언어는 우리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을 표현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서로의 사랑의 언어를 이해하고 맞춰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사랑의 언어를 통해 서로에게 더욱 다가가 보세요.